자, 안녕하십니까. 글로벌 디펜스 뉴스 팬 여러분. 생명을 살리는 방송, 나라를 살리는 방송, 세상을 살리는 방송, 영혼을 깨우는 방송 글로벌 디펜스 뉴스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요, 구글코리아의 언론 탄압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1년 10개월 전에 나간 방송을 12월 22일 엊그제죠. 방송 경고를 매기면서 채널을 2주간 정지시켰습니다. 경고 누적으로. 그리고 8년 전 방송을 최근에 와서 저작권 침해 메시지를 발송했습니다. 말이 안 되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오늘 뭐 그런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커뮤니티 가이드 위반 경고를 2개를 받았습니다. 하나는 이태원 관련해 가지고 저희가 계속 이상한 점을 폭로를 했죠. 이게 약물이 뿌려진 것 같다. 그리고 이제 윤희근 경찰청장이 중국 공산당 산하의 스파이 양성기관이 중국 사회과학원을 졸업했다. 이게 한 10만 명 이상 봤고요. 지금 저희가 뭐 민주노총이 이상한 짓 한 것들, 그런 것들 폭로해가지고 그게 저희 거를 다운로드 받아가서 또 다른 데서 막 퍼뜨리고 해가지고, 근데 다른 방송 보니까는 뭐 몇십만 클릭 이상이 나왔더라고 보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저희 방송이 저희가 이제 메이저 입이죠. 메인 입인데 이거를 틀어막을 요령으로 뭐 혐오를 조장한다 이래가지고 딱 중단을 시켰어요. 말 못하게 일주일 차단을 했다고. 그랬는데 이번에는 성상훈의 리얼타임 300회가 문제가 있다고 경고를 때렸습니다. 이 제목이 문재인 살린 화이자 전 부사장 어떻게, 이건데 무슨 별 내용도 없는 건데 경고를 때렸는데 이게 지금 12월 22일 날 경고를 매겼죠. 근데 리얼타임 301회가 언제 나갔는가를 보니까 301회가 2021년 2월 23일 날 나갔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300회가 문제가 있다고 경고를 매기고 방송을 삭제하고 채널을 경고를 했는데 301회가 2021년 2월 23일 날 나갔으면 성상훈의 리얼타임은 2021년 2월 22일 날 나갔다는 이야기인데, 그러면 1년 10개월 전에 올린 방송을 이제 와서 잘못된 의료정보를 유포했다고 지금에 와서 경고하고 채널을 삭제하는 거는 이게 말이 안 맞는 거죠. 그러니까 그 안에 있는 내용이 별 내용이 없으니까는 1년 10개월 동안 아무 조치 안 취하고 있다가 지금 와가지고 이 조치를 취하는 건 다른 정치적 목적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저작권 소유자가 평택 뭐 항 포함 및 포럼 및 사단법인 한국무역학회 40주년 기념 2014년도 제4차 학술대회 주제발표 동영상 일부의 소유권 주장을 제기했다. 아니, 이게 2014년도 8년 전 아닙니까? 8년 전 뭐 어느 학술 세미나에서 거기서 음악이 뭐 조금 일부가 들어갔는데 그게 이제 이 저작권 침해라는 건데, 아니 이건 8년 동안 뭐 했습니까? 이거 인공지능 가지고 이거를 지금 저작권 걸러내는 걸 사람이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럼 8년 동안 인공지능은 뭐 하고 있다가 이제 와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하는 건지 나 좀 이해가 안 됩니다. 그 다른 것들은 이 방송이 나가고 하면 제깍제깍제깍 바로 저작권 침해했다고 이게 올라오는데 이거는 8년 전이야. 그리고 1년 10개월 전 방송을 가지고 시비를 걸어. 아, 왜 그런가 보니까 조선족에게 주어진 18가지 특혜, 지원 예산 모자라면 세금 증액, 여당과 야당이 공범, 이런 방송을 제가 내보냈어요. 전 국정원 공작관 출신 저 최수영 쌤 방송을 다운받아가지고 이제 게재를 했고, 이것도 뭐 만 몇천 클릭 이상 나왔고 이게 쫙 퍼진 거죠. 그리고 연달아서 제가 또 뭘 냈냐면 DJ 노무현 문재인의 한국 해체 전략, 중국 공산당 하부 조직으로 전락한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 윤석열 참모들도 친노 친문 인사가 득실하다. 법무부에서 차별금지법 NAP 이 법제와 차별금지법을 통과시키려고 하고 있다. 그러니까 국민들 속으면 안 된다. 그 이야기를 냈어요. 그러니까 윤석열 한동훈을 앞에 내세워놓고 물밑에서 속된 말로 뒤에서 공작을 해가지고 국민들의 눈과 귀를 속이고 차별금지법 통과시키고 뭐 온갖 이상한 나쁜 짓을 해가지고 대한민국을 망가뜨리려고 했던 그러한 공작을 우리가 폭로를 했다고. 자, 볼까요? 그런 방송이 나가자마자 바로 1년 10개월 전에 있었던 방송을 잘못된 의료정보를 퍼뜨렸다 이런 명목을 뒤집어 씌워가지고 차단을 시킨 겁니다. 저는 죽은 중국인의 명예를 훼손했다, 뭐 허위사실 유포했다 등등의 혐의로 경찰에 의해 가지고 문재인 경찰에 의해 가지고 체포되고 끌려가고 구속영장 청구되고 뭐 검사가 징역 8개월 때리고 판사가 벌금 300만 원 때렸는데, 윤석열 정권 바뀌고 나가지고 2심 판사가 바로 위헌 제청을 했어요. 헌재에다가 쟤한테 걸려진 뭐 여러 가지 법조문들이 위헌이다 이거지. 언론의 자유를 심각하게 침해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지금 구글 유튜브, 구글 같은 거는요, 구글 코리아, 유튜브 코리아의 임직원들이 민주당으로 많이 갔습니다. 많이 갔고 민주당이 고위직으로 많이 갔고 또 한상혁 방통위원장 그쪽으로도 많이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유튜브 권력은 이 보수 정권이 바뀌었다고 하지만은 보수 유튜버들 전부 다 노란 딱지 붙어요. 지난번에 물어보니까 이춘근 박사님 그 특 강의하는 것도 노란 딱지가 붙는데, 그리고 이정훈 기자님, 이정훈 TV 있죠. 그것도 다 노란 딱지가 붙는데요. 그러니까 이 말이 안 되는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예. 자, 그런데 이 보시면요, 제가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의 대한민국 해체 전략, 김대중 정권에서 여성가족부 설립해가지고 남녀 갈등, 페미니즘 이런 거 해가지고 남자 여자가 결혼 못하게 서로 싸우게끔 증오심을 심었다, 그런 이야기를 했고요. 김대중 때 카드 대란, 청년들한테 막 카드 나눠줘가지고 10년 이상 빚 갚는다고 결혼 못하게 만들었다. 그리고 김대중 노무현 정권에서 기업들이 모두 중국으로 옮기게 만들었다. 그리고 노무현 정권에서 종부세 신설해가지고 부동산 가격 폭등하게 만들었고, 노무현 정권에서 중국인 지방선거 투표권 제공, 공직선거법 제15조를 개정했다. 좌파 정권이 민주노총을 옹호하고 민주노총이 막 여기저기 다니면서 폭력 집회하고 기업들 쫓아내고, 거기다가 뭡니까 저기 그거를 최저임금 막 급격하게 올려가지고 소상공인들 다 망하게 하고, 그러면 그 사람들이 전부 다 이 정부의 이 보조금 받아먹고 살게끔 그렇게 만든다. 이게 대한민국을 공산화로 끌고 가고 사회주의 공산주의로 끌고 가는 하나의 거대 전략이다. 내가 그런 이야기를 폭로를 했거든. 그리고 국내 기업들이 다 외국으로 나가고 부동산 가격 폭등하고 남녀 갈등으로 결혼 안 하고 출산율 떨어지니까 좌파 정부에서 다문화 정책 한다고 하면서 중국인들 대거 유입하고 중국인 의료보험 혜택 주고, 그리고 18가지의 그 조선족들 특혜를 주고, 그래가지고 지금 대한민국을 이제 망가뜨리고 있다. 그리고 이제 좌파 정부에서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대통령 지우기 작업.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건국과 부국을 이끌었던 3명의 대통령을 역사에서 지우는 작업을 하고 있고, 좌파 정부에서 헌법 및 교과서에서 자유를 삭제하려고 하고 있고, 문재인 정권이 교과서에서 6.25 삭제, 육사에서 6.25 안 가르치고, 학교 교과서를 모두 사회주의 공산주의 찬양으로 오염시키고, 5.18 제주 4.3 공산 폭동 여순 반란 사건을 민주화 운동으로 둔갑시키고, 전국 주민자치위원회를 설립해가지고, 이게 여기는 중국인도 참여가 가능합니다. 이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이면 이슬람이든 중국인이든 참여가 가능합니다. 이게 북한 인민위원회예요. 인민위원회. 지방분권, 지방경찰을 설립을 하면서 경찰위원회 회장의 민변 출신 앉히고, 동성애 성소수자 제3의 성을 합법화하고, 헌법에 명시된 양성평등이 붕괴가 되고, 여탕에 남자가 들어가도 처벌 못하게 되면 대한민국이 완전 엉망진창되고, 동성애는 죄악이다, 이런 교리가 있는 그 성경이 불온서적이 되니까 교회가 다 무너지겠죠.
그리고 윤석열 정권 참모들은 대부분 노무현, 문재인 정권에서 한자리 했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이 들어가가지고 대한민국을 망가뜨린다 이런 이야기 하자마자 바로 그냥 차단시켜버린 거예요. 예, 입을 틀어막은 거죠. 앞전에는 그거 관련해가지고 저기 이태원 관련해가지고 약물이 퍼졌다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또 차단시켜버리고. 자, 그리고 지금 다음 카카오 2대 주주가 텐센트 중국 공산당 하부기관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다음 카페 블로그 모니터링, 카톡 모니터링을 누가 한다? 영길 지식산업원에서 중국인들, 조선족들이 한다. 제가 몇 번 폭로했죠. 그리고 네이버도 조선족 30세 미만, 성별 무관, 경력 무관 이런 사람을 채용해가지고 네이버 실시간 인기 키워드 모니터링하고 있다. 중국 산동성 청도시에서 근무하고 네이버 페이지 모니터링, 조선족 한국어 능숙. 그러니까 대한민국을 접수하는데 조선족을 드리고 있는데, 이 보시면은 그 2020년 3월 1일 날 이거 4.15 선거 앞전에 한 달 보름 전에 차이나 게이트가 새벽 2시 29분에 쫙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1분 있다가 차이나 게이트가 사라졌습니다. 중국 조선족들이 다 삭제를 한 거죠. 그런데 또 1분 있다가 또 차이나 게이트가 15등으로 올라와요. 이게 뭐냐면 차이나 게이트 검색이 압도적으로 많아서 삭제했음에도 불구하고 15위로 올라가는 거죠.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이런 식으로 여론 조작을 해가지고 중국에 대한 불리한 내용이 퍼지는 거를 차단해버리면은 친중정당인 민주당이 선거에 유리해지겠죠. 이런 식으로 여론 조작을 하는 거예요. 이게 부정선거예요. 부정선거. 부정선거를 하는데 지금 대한민국의 저기 다음 카카오 네이버가 지금 중국에서 중국인들을 채용해가지고 한국에 여론 조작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 이거 대통령실에서 이거 몇 번 이야기했는데 이거 점검 안 하고 뭐 하고 있습니까, 이거. 그러니까 제가 윤석열 대통령 밑에 전부 친노 친문 인사들이 있으니까 어디 사쿠라들 데리고 와가지고 연금개혁 한다고 하면서 스웨덴에서 인구 1000만 명짜리 스웨덴에서 연금 공부한 사람을 지금 대한민국 인구가 5천만인데 여기다가 데리고 와가지고 지금 연금개혁 한다고 하면 이게 연금개혁이 되겠냐. 네, 그런 이야기 했죠. 무자격자들 갖다 놓고 지금 일하고 있다고. 그런 이야기를 하자마자 차단을 시켰습니다. 저희가 종북 주사파 친중 세력 비판 역사 바로 세우기를 하니까 타인을 위협하거나 괴롭히는 사이트라고 낙인을 찍어가지고 글로벌 디펜스 뉴스는 완전히 광고가 다 빠졌고, 두 번째 채널인 성상훈의 국내외 정세 분석은 광고 계약은 체결했는데 10중 8구 광고가 안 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아무튼 간에 이런 탄압이 벌어지고 있는데 국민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의 기업들이 여러분한테 돈 받아가지고 돈 벌어가지고 중국에서 중국인들 채용해가지고 대한민국의 여론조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바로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